지난 2007년 태안 만리포 앞바다에 발생한 허베이 스피리트호 원유 유출 사고는 사상 최악의 해양 오염 사고로 기록됐죠. 당시 100만 명이 넘는 자원봉사자들 덕에 7개월 만에 깨끗한 바다를 되찾을 수 있었는데요. 앞으로는 이런 기름 유출 사고에 대응할 수 있는 수륙 양용 기름 회수 로봇이 개발됐습니다. 김광현 기자입니다.
지난 2007년 12월 태안 앞바다에서 발생한 허베이 스피리트호 원유 유출 사고. 원유 12,000킬로리터가 유출되면서 태안과 서산 등 서해안 6개 지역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. 7천억 원이 넘는 피해액이 발생한 국내 최대의 해양 오염 사고였는데 100만 명 넘는 자원봉사자들이 흡착포 등을 이용해 일일이 기름을 수거하며 복구에 나섰는데 오염된 바다를 다시 깨끗하게 만드는 데는 7개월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. 해안가를 누비는 장비 한 대. 기름 유출 시 바다와 해안가를 오가며 밀려드는 기름을 회수하고 돌 등에 부착된 기름을 제거하는 수륙양용 기름 회수 로봇입니다. 방제 작업에 투입되는 인력과 비용이 줄고 속도는 현저히 빨라질 수 있는데 무엇보다 사람을 투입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건강에 대한 우려나 흡착포 등 다량의 해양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사람이 실제 그 방제 작업하는 것보다도 최소 50배 이상의 속도가 빠르고 방제 작업 중에 발생되는 해양 쓰레기도 발생하지 않는.
우리나라에서만 해마다 200건 안팎에 달하는 기름 유출 사고가 발생하는 등 해양 유류 오염 사고는 전 세계적인 골칫거리입니다.
해외 유출 사고일 때 대부분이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머리카락을 갖고 기름을 회수하는 경우도 있고요.
연구소는 해당 기술을 민간으로 기술 이전하고 실용화 등을 거쳐 해외 수출까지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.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.